여러분 안녕하세요. 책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삶과 죽음, 사랑에 대한 오해와 용서에 대한 것을 담아낸 책 속죄를 쓴 작가 이언 매큐언의 칠드런 액트입니다. 출판사 한겨레 출판, 책 제목 해석은 아동법입니다. 아동법 제일 조항 아동의 양육과 관련한 사안을 판결할 때 법정은 아동의 복지를 무엇보다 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. 복지란 누구에게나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는 뜻인데 여기서 아동의 복지란 무엇을 뜻할까요? 아무것도 모른 채 세상에 나와 하나씩 배워나가는 어린 인격체, 그리고 누구보다 잘 이끌어 주어야 하는 어른, 자식을 위해 헌신하는 부모. 아동의 복지가 무엇보다 우선돼야 한다는 건 우리 어른들이자 부모들이 잘 보살피고 잘 가르쳐야 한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책 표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잘생긴 서양 남자가 보입니다. 이 작품이 최근 영화로 상영 중인데 표지 남성과 배우가 매우 흡사해 보입니다. 책 발행이 이천십오 년도인데 참 신기합니다. 책 줄거리 한번 보겠습니다. 늘 한없이 자상했던 남편. 어느 날 결혼 생활에 지쳤다며 새로운 여성과 새 출발을 선언합니다. 오랜 세월 남부른 가정사를 지켜보며 판결을 내린 고등법원 판사 피오나. 그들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남편 문제로 머리가 복잡한 가운데 법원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. 백혈병에 걸린 십칠 대 소년이 신앙을 이유로 의학적 치료를 거부하고 있다는 것. 소년을 살리기 위해 강제로 수혈할 수 있도록 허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. 소년은 결정권이 생기는 십팔 세까지 삼 개월을 남겨두고 있지만 삼 일 내로 수혈을 받지 않으면 목숨까지 위태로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강제 수혈을 할 수 있도록 허가를 요청하는 병원 측, 종교적 신념으로 개인 치료를 거부하는 여호와 증인의 애단가 가족. 고등법원 판사는 이 양측의 특이점을 신속 정확하게 파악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? 그리고 그 내린 결정으로 어떤 판결문으로 이어질지. 미성년인 아이, 그리고 고등법원 판사인 어른 피오나와 메이. 아동의 복지가 거론되는 소설은 두 개의 이야기로 교차가 됩니다.
인간의 존엄성과 종교 신념까지 꽤나 어렵고 무겁게 다가갑니다. 그리고 잘못된 생각이나 견해가 얼마나 많은 책임감을 주는지 또 한 번 생각하게 됩니다. 읽는 이로 하여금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전달됩니다. 책에 접한 후 작가는 대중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법이라는 테두리에서 판결이 내리기까지 정말 어렵고 힘든 문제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다만 우리나라 아동 문제 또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어른들의 그릇된 가치관으로 인해 그 삶들이 망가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옳은 판결을 내릴 수 있게 다시 한번 고심해 주셨으면 합니다. 상영된 영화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. 묵직한 주제 외에 또 다른 하나의 음악이 가득한 이 책을 영상으로 어떻게 담았는지 영화도 시간이 나면 한번 봐봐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